여러분은 어떤 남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무슨 행동을 해보셨어요? 잘 웃어주기? 아니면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다양한 flirting skill? 뭘 하셨던 간에 이거 하나는 기억하셔야 돼요. 연애에서는요, 사실 뭘 하는지만큼이나 뭘 안 하는지도 중요해요. 뭘 안 해야 뭘 할 수 있다고요. 뭔 말인지 모르겠죠? 예를 들어서요, 밝은 여자가 좋다는 남자는 사실 어둡지 않은 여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막 무슨 선홍빛 미소를 띠고 공중제비를 돌고 이게 아니라 어둡고 침울한 분위기가 아닌 걸 좋아하는 거라고요. 말을 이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막 시를 쓰고 그래야 되나? 아니에요. 욕을 안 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남자가 좋아하는 성격이 되려면 뭘 하는 것만큼이나 뭘 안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요. 저는 이별, 썸봉 상황에 대해서 재회 방안을 제시하는 서비스를 운영해요. 이 책의 이론을 연애 분야에 도입해서 상대방의 성향을 세밀하게 분석하는 방법을 사용하죠. 이별 상담을 매일 하기 때문에 남녀가 서로에게 뭘 원하는지를 매일 생각하고 연구해요. 그 생각의 결과를 이용해서 오늘 영상도 찍어볼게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최대한 지양해야 하는 행동들에 대해 알게 될 겁니다. 첫 번째, 전략적이지 않은 여자. 연애에서는요, 내가 전략적인 상태라는 게 드러나면 안 돼요. 이게 드러나 버리면 상대방 입장에서 내 매력이 떨어져요. 소위 말해서 좀 짜친다고 하죠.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으면 전략적이지 않은 사람으로 보이는 법을 알아야 돼요. 진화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설명드릴게요. 인간은요, 다른 사람의 타고나는 면을 매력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타고나는 면이 그 사람의 유전자의 우월함을 나타내기 때문이죠. 우월한 유전자의 이성에게 매력을 느끼는 건 자연스러운 본능이죠. 좋은 유전자와 내 유전자를 섞어야 내 자식이 생존과 번식에 성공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의 타고나는 면을 경외하는 경향이 있어요. 반면에 타고난 줄 알았는데 엄청난 노력파였다. 이것도 존경받을 일이긴 하죠. 근데 연애에서는 달라요. 연애는 되게 동물적인 행위거든요. 유전자 레벨에서 타고난 것처럼 보이는 요소들이 노력으로 얻은 요소들보다 연애에서는 훨씬 가치 있어 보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그 남자와 잘 되기 위해서 머리를 굴리고 있다는 게 드러나면 안 돼요. 그건 여러분의 매력이 타고나지 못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구사하는 연애 전략들은 마치 그게 타고난 것처럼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 채널을 만약에 구독하고 계신다면 그 남자에게 들키지 마세요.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시면 되거든요. 남자의 유튜브 시청 기록을 봤더니 여자를 뒤집어지게 만드는 마법 이벤트 열 가지, 여사친에서 썸녀로, 썸녀에서 마누라로, 뭐 이런 영상들이 시청 기록이 있어요. 솔직히 좀 깨잖아요. 좋게 봐주면 아, 나랑 잘 되려고 이런 것까지 찾아봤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저런 거 안 찾아보고도 매력적인 남자가 더 좋게 느껴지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같은 논리로 여러분도 절대 뭔가 전략을 쓰고 있다는 느낌이 나면 안 돼요. 남자들은 전략적이지 않은 여자를 좋아합니다. 그럼 결국에 전략적인 티는 안 내면서 전략적이면 제일 좋겠죠. 이걸 어떻게 할까요? 동작이 간결하면 돼요. 뭐든지 동작이 간결하면 애를 쓰는 느낌이 들지 않고 타고나게 잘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스케이트장을 다녀왔어요. 거기 어떤 여성분이 계셨는데 스케이트를 진짜 선수급으로 잘 타더라고요. 뒤로 갔다가 회전했다가 날리더라고요. 근데 동작이 너무 간단해 보여서 제가 따라 해봤거든요. 저 그러다가 넘어졌어요.
어, 쪽팔려 죽는 줄 알아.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뭘 하던지 간에 동작이 간결한데 잘하면 간지가 나죠. 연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막 어필하려고 애쓰는 게 티가 나면 간지가 안 나요. 근데 쓸데없는 동작을 다 빼고 간결하게 어필을 하면 되게 매력적이라는 거죠. 이건 어떻게 할까요? 상대방 성향을 정확히 건드리는 행동만 하면 돼요. 그 외의 쓸데없는 행동들은 다 빼면 됩니다. 상대방 성향을 파악하는 방법, 제가 오만 칠천이백 번 정도 말했죠. 근데 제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또 말할게요. 지도손 분석을 이용하면 됩니다. 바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그 남자의 성향을 분석해 봤더니 맵에서 이쯤 위치한다고 해볼게요. 안에 단어들이 있죠. 향유, 개방, 상상 이런 키워드들이 있네요. 현재 상황을 향유하는 걸 좋아하고 개방적이고 상상력이 자극되는 상황을 좋아하는 성향이라는 뜻이죠. 이런 남자의 성향을 자극하는 간결한 행동이 뭘까요? 섹슈얼한 분위기를 풍기면 돼요. 성적인 상상력을 자극하면 향유, 개방, 상상 이 세 가지 성향을 한꺼번에 저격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간단한 하나의 행동을 통해서 그 남자의 여러 가지 성향을 한 번에 자극할수록 여러분은 매력적인 여자가 됩니다. 간결하고 정확하게 성향을 자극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매력이 타고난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그 남자의 성향을 맵에 표시한 다음에 그 성향들을 최소의 행동으로 한꺼번에 자극할 수 있는 방법을 떠올려 보세요. 그럼 동작이 간결해지고 여러분의 매력은 타고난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 방어 기제를 건드리지 않는 여자. 사람을 대할 때 방어 기제를 건드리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 남자의 방어 기제를 여러분도 모르게 건드릴 수 있다는 거죠. 이걸 모르고 있으면 뜬금없이 그 남자가 여러분을 싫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합니다. 방어 기제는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얘기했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 투사에 관해 말해볼게요. 투사라는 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어떤 남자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치자고요. 너 지금 나랑 있는 게 되게 불편하구나. 이런 말을 한 남자는 사실 본인이 불편함을 느끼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본인이 느끼는 감정과 생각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다고 덮어씌우는 걸 투사라고 불러요. 더 정확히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불안 요소를 상대방에게 던져버림으로써 나에게는 그 불안 요소가 없다 라고 스스로 위안을 하는 거죠. 내면의 불안을 잠재우는 겁니다. 투사는 일상생활에서 주위 사람들을 관찰해보면 꽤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투사를 어떻게 하는지 보면 그 사람의 내면에 어떤 불안감이 있는지를 캐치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이랑 잘 해보고 싶으면 그 불안감을 안 건드리면 되는 거죠. 예를 더 들어볼게요. 예전에 제가 다녔던 회사에 상사가 있었어요. 그 상사가 어느 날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너는 일 처리 잘하는 척을 되게 하고 싶어 하네. 갑자기 저런 말을 하셨어요. 근데 그 상사는 평소에 본인이 일을 되게 잘하는 사람이라는 걸 굉장히 어필했단 말이에요. 그럼 종합을 해보면 그분이 저에게 너 일 잘하는 척 하고 싶어 하네 라고 말을 한 이유가 드러나죠. 사실 본인이 평소에 일을 잘하는 척 하고 있었다는 걸 무의식적으로 아는 거죠. 그리고 본인이 무능함이 들킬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에게 일 잘하는 척하는 사람이라는 프레임을 덮어 씌움으로써 본인이 무능함을 가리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분은 입으로 떠드는 것만큼 결과가 좋은 분은 아니었어요. 그럼 제가 그분과 잘 지내려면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그분이 뭔가 실수를 해도 절대 지적하면 안 돼요. 그분이 무능함이 드러날 법한 상황을 절대 제가 만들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사회성이 별로 안 좋아서 그러지는 못했어요.
<laughs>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걸 주장하셔서 제가 한번 의견을 말했더니 화를 내시더라고요. 저러고 얼마 뒤에 제가 그만뒀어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도 방어 기제가 심한 남자는 그냥 만나지 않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만났다가 뜬금없이 발작하고 화를 낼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정 그 남자랑 잘해보고 싶으시면 방어 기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걸 건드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오늘 제가 방어 기제 중에서도 투사에 관해 말씀드리는 이유는 사람들이 투사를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투사를 잘 캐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남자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짐작해서 평가하는 발언을 하는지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저 사람은 돈을 펑펑 쓰는 걸 보니 철없는 사람이네 라는 말을 남자가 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사실은 본인이 돈을 펑펑 쓰고 싶은 욕망이 있는 남자일 수도 있다고요. 근데 그렇게 행동하면 철이 없어 보일까봐 두려워하고 있는 거죠. 이 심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단순하게 생각하면 아, 이 남자의 검소함을 칭찬해주면 좋아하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빠는 알뜰한 게 참 어른스럽고 보기 좋아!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저 말을 듣고 반응이 시큰둥하거나 안 좋아할 수도 있다고요. 실제 본능은 돈을 펑펑 쓰고 싶어하는 본능이니까요. 이해되세요? 좀 복잡하죠. 그러니까 그냥 어지간하면 방어 기제가 심해서 이상한 데서 발작 버튼이 눌리는 듯한 남자는 그냥 만나지 마세요. 근데 만나고 싶으시면 이렇게 겉으로 하는 말과 다른 본능을 잘 캐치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느 정도의 방어 기제는 어지간한 사람에게는 다 있어요. 저도 있고 여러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식들을 알아두는 게 엄청 유용하겠죠. 앞으로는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짐작해서 평가하는 발언을 할 때 잘 관찰해 보세요. 거기에 그 사람의 방어 기제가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걸 잘 파악해 보시고 그 사람이랑 잘 지내고 싶으면 그 방어 기제를 건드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정리를 해볼게요. 남자는 이런 여자를 좋아한다. 첫 번째, 전략적이지 않은 여자. 연애를 위해서 전략을 쓰고 있다는 게 드러나게 되면 그 자체로 매력이 반감된다고 했죠. 전략적이지 않아 보이면서 전략을 쓰는 게 핵심인데 이걸 위해서는 상대방 성향을 간결하게 저격하는 행동을 하면 좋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방어 기제를 건드리지 않는 여자. 오늘은 방어 기제 중에서도 투사에 관해서 말씀드렸죠. 투사가 어떤 건지, 이걸 어떻게 캐치할 수 있는지, 이걸 이용해서 본능을 어떻게 파악하는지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 나온 내용들은 말을 하고 보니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유용한 내용들이니까 나중에 까먹을 때쯤 싶을 때 한 번 더 둘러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